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유튜브 세통수입니다. 그라시아스. 제 영상 길이를 보면 아시겠지만 정상적인 영상은 아니에요. 인사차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중요 내용만 영상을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말하고 싶은 것만 찝어서 얘기할게요. 먼저 미장 ETF인데 skew 아실 겁니다. 저 자리는 제가 보는 세력 일봉 5개가 모인 자리예요. 저 자리마저 터지면 숏베팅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물론 S다우처럼 깨지고도 밑에서 받쳐주고 막 그런 일봉들 뜰 수 있어요. 근데 현재로서 딱 나와있는 일봉들만 봤을 땐 여기 깨지면 끝이에요. 뒤에 막 부여잡고 막 이런 거 그럴 수 있죠. 뒤에 중일봉 나와서 밑에서 받쳐줄 수 있어요. 깨지더라도. 근데 현재로서 나와있는 일봉들만 봤을 땐 마지막 자리입니다. 여기 깨지면 힘듭니다. 숏베팅 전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숏베팅 치겠습니까? 그 사람들 전체 다 죽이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깨지는 순간. 그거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SQQQ를 투자를 하려면 TQQQ 자리를 봐야 됩니다. 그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가격도 아실 거예요. 27.4276, 28.5442, 30.88002. 한 번은 맞았거든요. 이거 하여튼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S다우예요. 얘도 지금 자리죠. 우리들 여기 들어갔잖아요. 깨져가 손절 나왔는데 FOMC 일봉을 얘들이 지금 밟고 있어요. 옆으로 갖다 붙인 다음에 머리까지 밟고 있거든요. 이거는 한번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또다시 25.9668 그리고 26.7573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생겼거든요. 만약에 S다우가 다시 저 안에 들어간다 해도 제가 뭐 맞췄다 봐라 또다시 올라오지 않냐 그런 얘기 안 하겠습니다. 확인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스닥 개별주죠. 제가 주말에 그것만 봤는데 나스닥 개별주가 하락이 더 셉니다. 상승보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가 미장 ETF였어요. 그리고 국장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만 할게요. 한국 시장은 상승이 열렸다 없습니다. 코스피 top 100 그리고 인버스 차트, 뭐 레버리지 차트 봐도 그게 느껴지거든요. 열렸네, 투자하면 되네, 그게 아니에요. 항상 상승과 하락 붙어 있습니다. 상승하려고 하면 하락이 따라와요. 원래 거의 반반이었는데 삼성전자 1년 만에 특이봉 얘기 들었죠. 저게 나온 이상 하락이 힘이 더 세요. 제가 볼 때. 야, 이제부터 하락 걱정할 것 없이 좋은 시장만 나오겠네. 점점 보기 힘들 겁니다. 그 일봉 살리고 넘어서도 윗박스고 그 일봉 깨지면 더 문제예요. 살리든 깨지든 문제예요 지금. 그게 안 나왔어야 됐어요. 그래야지 오히려 방향이 시원한데 그것 때문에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이 안 좋아졌어요. 삼성전자 내부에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저는 한국 시장 읽을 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인버스 이렇게 보는데 SK하이닉스는 조금만 더 오르면 먹먹한 구간이고 삼성전자 1년 만에 특이봉 떴고 한국 시장 아무리 좋게 보고 싶어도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까지가 한국 시장이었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HLB 그룹을 할 건데 제가 워낙 많이 했잖아요. 다들 아실 거예요. 자리들, 가격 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제외를 하고요. 얘만 한번 봅시다. 제가 얘는 꼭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얘만 얘기하고 방송을 마칠게요. 그게 뭐냐, 피에스엠씨예요. 그냥 차트만 쫙 늘려놔도 대충 느낌이 오거든요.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100%라는 얘기가 아니고 제 생각인데 2750원 그리고 3004원 제가 볼 때는 피에스엠씨의 고점이거든요. 얘가 지금 점을 얘가 팍 치고 있는데 아무리 이렇게 친다 해도 요런 데서는 걸릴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얘가 딱 금요일날 종가가 2145원 점으로 치면서 끝났잖아요. 이거 제가 볼 땐 풀릴 것 같거든요. 풀릴 것 같아요. 2140원, 2750원, 그리고 3004원 여기서 결정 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보고 있잖아요. 저 뭐야 하면서 보고 있는데 이게 풀리고 방향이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여기 머리, 그리고 얘가 점이 풀리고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 가격대, 그거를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피에스엠씨의 상단과 하단이 있으면 지금 딱 상단이에요. 얘가 점으로 치면서 상단 초입에서 끝났어요. 딱 상단 초입에서 맞췄다고요. 점 가격이, 점상 가격이. 그렇기 때문에 2140원, 2750원, 3004원 여기서 뭔가 결단이 나지 않을까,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점으로 쳐가지고 그냥 계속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 이렇게 가기보단 이 정도 얘기할 수 있죠. 맞죠? 틀리더라도 얘기를 할 수 있죠. 저는 이렇게만 방송을 해왔으니까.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분량 적은데 죄송하고요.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